이거 먹을 거예요. 마카다미아. 지켜지지 않은 약속. <laughs> 면세품 사기. 면세품을 또 이렇게 많이 샀습니다.
무겁습니다.
<laughs> 미안합니다. 엄마의 첫 해외여행. 엄마. 와, 엘리베이터 두 대 있고 세금은 하루에 삼백 엔씩 있습니다. 저희가 쓰리 bedroom으로 예약을 했는데 소파랑 작은 테이블도 있습니다. 호텔 창가인데 기차 소리가 많이 안 나요. 일본 밤거리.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와. 뒷모습 이쁘다. 이쁜데? 어때? 근데 커? 엄마 운동화 구매.
어머님 원래 술 안 드세요?
어, 나 조금만 먹어볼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오, 움직여. 어떻게 먹어?
진짜 싱싱한 건가 봐.
바로 저기, 저기 있어, 수족관에.
아, 저기서 바로 한 거야?
어. 얘가 자꾸 연어를 건드려. 연어 먼저 먹어야겠다. 아, 미안해. 아. 음. 참치 상, 어.
이게 연어 치즈. 홍새우도 있어. 음.
지금도 움직인다.
식감이 정말 단단해. 잘 안 끊겨. 이 보리새우에 이게 같이 나왔어요. 큰일 났다. 나 이거 못 먹는데. 여보 먹을래?
먹으면
엄마 먹을 줄 알아?
뭐, 머리만 삐고 먹, 익힌 거잖아.
도전이야, 엄마도? 어때? 고소하대, 말로는. 어때? 고소해. 음. 저 슈크림이랑 오렌지 주스 사왔습니다. 저녁 간식. 이거 아무도 안 먹어봐? 짜잔. 오, 엄청 포슬포슬.
맛있어?
음, 음. 이거 왜 여태 안 사 먹어봤지?
나
이거는 로손에서 샀어요. 뭐야?
로손의 크림이 맛있잖아. 음, 음, 맛있다.
이거 어떡하지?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이거 같이 먹으니까 하나도 안 달다. 아, 알았어. 내 것도 펼쳤어?
아니, 유니 거만 빼고 했어.
나는 엄마는
음.
나는 윤이야.
먹을 게 있어서 그래.
음, 너무 맛있어요.
그래?
음.
이만큼만 좋아. 너, 아, 너 맨날에 좋아하던 거구나.
먹어봐. 이건 내일 먹겠습니다.
오늘 라면 꼭 먹을 거야?
왜 이렇게 나약해졌어?
나도 늙었어, 윤이야.
우리 아까 그런 마인드 아니었잖아.
그런 마인드는 아니었는데.
나 서운해. 이거 두부튀김. 나 이거 찍을래.
차가운 건 줄 알았는데 신기하네.
<laughs> 잠깐만. 이게 카와인가 보다.
오.
어머.
음?
여기 진짜 완전 맛집이네. 음.
여기가 옛날 은행이었던 곳이고 금고를 살려서 지은 거래요. 천장도? 우와, 너무 신기하다. 위에 이렇게 방도 있어요. 여기 빵집은 쟁반 밑에 호일을 까는 게 없어요. 이렇게 냉장빵. 어, 근데 여기도 프렌치 토스트가 있는데? 여기 굿즈도 있고요. 이거는 소시지랑 이렇게 있는 건가 보다.
먹어봐.
아니, 이건 고구마. 어, 이게 뭐야? 시금치? 우와, 뭐 먹지? 우와, 뺑오 초콜릿 있다. 저희가 담은 빵입니다. 초코노라 빵! <laughs> 여기는 이렇게 명품 빈티지도 있어. 여기는 원래 커피가 있는 건데 엄마 캐모마일로 차로 바꿔줬어요. 저는 허니토스트랑 아메리카노로 먹습니다. 남편은 요렇게 요 구성으로 시켰어요. 이거는 카라멜 마끼아또 아이스입니다.
마끼아또.
응, <laughs> 제 거야. 너무 웃기네. 어, 여보, 근데 이거 우리가 상상한 토스트는 아니지만 맛있어 보이는데?
응.
이게 아, 밑에 그 꿀이야.
그래? 맛있어 보인다. 근데 왜 너부터 먹어?
응? 응, 근데 너무 꿀이다.
너무 꿀이야? <laughs> 음, 같기도 하고. 여기 치즈가 없네.
응?
맛있어?
맛있지?
아, 존맛이야.
나 왜 이거 안 시켰어?
와, 개맛있다, 이거. 와, 근데 이게 조화가 미쳤어. 나초가 있거든, 보면.
응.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응, 괜찮아.
그래도 오늘 목은 괜찮겠네. 꿀 많이 먹어서.
응, 꿀이 많이 들어가.
<laughs> 그래도 조금 묻힌 거 준 거야, 엄마 지금. 아, 근데 진짜 이렇게 꿀일 줄 몰랐지.
나도.
허니토스트 한 개가 안 나와서 요걸로 바꿨어요. 에, 근데 맛있겠는데? 엄마도 한 입 먹어봐. 이따 내가 한번 줘.
이거 마요네즈가 들어가.
그러니까 미국식 식사?
응, 응.
나랑 안 맞아.
나랑 맞아.
뭐야, 어디 어디 도대체 어디로 해야 나오는 거야?
천사백 엔 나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와.
영화에서 봤던 그 성이네.
그래?
지붕이 엄청 높네.
무슨 영화에서 봤는데?
저기 무슨 저기 일본군 나오는 뭐 그런 영화.
잠깐 영상을 하나 찍어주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귀여워. 와. 와, 진짜 예뻐요. 와. 왜 이렇게 예뻐? 귀여워. One more time. 진짜 너무 예쁜데? 됐어. 점심에 왔더니 메뉴가 조금 달라졌어요.
언니 이거 어때요? 이거?
그러니까.
나 안 좋아해. 나 집, 집에 있는 거 신어도 돼.
아니, 운동화, 지금 운동화에 신을 거.
이거
이런 색깔 진짜 이쁘다. 이런 꽈배기 모양, 줄무늬 모양. 근데 저번이랑 완전 종류가 달라졌어.
맞아.
이게 반짝반짝. 별로야?
괜찮아.
이런 거.
이런 것도 있네. 발목에.
응. 요거 가격이 이렇게. 그냥 엄마한테 가격을 보여주지 않겠어요. 엄마 가격을 보면 안 살 거기 때문에. 발목 레깅스. 여기 발목에 로고가 있는 스타킹으로 물어봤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엠 엘, 엘, 투엘도 있는. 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게 판나코타? 이게 코스, 코스타타? 아, 크로스타타. 이게 라돌체 비바 티라미수.
요게 시럽.
우유랑 시럽?
이 크림, 그런 약간 프림 같은 건가 봐. 우와, 맛있겠다.
만 얼마짜리? 만 사천 원짜리?
만 사천 원짜리 음료수.
코리아는 무슨?
<gasps> 이쁘다, 이쁘다. 응. 진짜 이쁘다.
라즈베리야. 그래?
화이트 초콜릿 우리 메시지 써주고 우리 둘이 노나 먹어야 돼.
먹는 거야 이거?
먹는 게 아니야?
먹어봐. 맛이 나긴 하네.
아. chacott. chacott. 우와.
사람들이 놀라는 거 아니야?
뭐?
얘가 발레를?
뒤진다.
왜?
이쁘지, 엄마? 이쁘지? 이 가방 너무 이쁘지 않아? 여기 있는 슈즈 파우치는 조금 달라요. 어, 좀 더 비쌌던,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와, 신기해. 무대 화장품도 있어요. 요런. 우와. 응? 어, 이거 이쁘다. 이쁜데? 요게 기본 가라아게고요. 유즈 폰즈 소스로 시켰어요. 파와.
괜찮아요, 어머니?
내기마. 펫파라다이스 또 왔는데 지금 옷이 또 바뀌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 여름 전용 옷도 있어요. 시원한 재질? 하긴 강아지들 더위 많이 타니까. 오, 근데 진짜 얇다. 여기도 여름용 옷이 있어요. 이것도 이쁘죠?
얼마야?
얼마냐?
얼마냐?
사천칠백삼십 엔.
응?
사만 원?
이번엔 포키?
이게 낫지, 여기가 딱딱해가지고.
음, 이거 다 물어 제낄 것 같은데 일 분 만에. 어, 이것도 귀엽다. 이건 얼마야? 얼마냐? 천구백 엔? 어, 이거 귀엽다 근데. 어, 이 서핑하는 게 아니면 이거.
이거, 이것도 귀엽다. 이건 뭐야? 여기다 간식 넣는 거야?
아, 숨길 수 있는 건가 봐. 얘도 엄청 비싸. 이천칠백오십 엔? 저거 사주자, 서핑하는
그래, 서핑으로 낙찰?
거. 어. 빵 하나 사다 주자.
아이스크림 슈크림도 있습니다. 이렇게 낱개로도 있고.
여기 문화가 이렇게 다 깐동 캐릭터다.
음, 귀엽지?
응.
파우치? 오늘 쇼핑 목록. 라떼빵 샀습니다. 귀여워. 아빠 술도 샀습니다. 발레 슈즈. 토슈즈를 미리 사고 싶었는데 아직 그럴 단계는 아니라서 요 세틴으로 된 발레 슈즈도 샀어요. 비비안 웨스트우드 반양말 샀는데 요게 얼마냐? 부가세 포함 가격 이천칠백오십 엔. 발목에 로고가 있는 스타킹인데 가격은 이천사백이십 엔. 생각보다 괜찮죠? 요거는 펫파라다이스에서 산 라떼 장난감. 얼마냐? 천구백 엔. 엄마 양말. 뭐야, 가격이 없어졌네? 가격을 다 떼버렸네, 얘는. 엄마 양말은 요렇게 두 개 샀어요.